안녕하세요, 함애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소장용 랜박을 가져왔어요. 제가 팔 가격은 21,000원이고 돈봉도 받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민지님 출처 말랑복숭아 지민 한 장이랑 눈꽃하늘님 출처 호사오빠 찰랑건 한 장이 들어가요. 이렇게 두 장이 들어가고 거치대를 좀 내려줄게요. 보시기 좋게 거치대를 좀 내려주었고 우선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갑니다. 예쁜 도안들로 이번에도 정말 예쁘게 구성을 해봤고요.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금강님 출처 유포리아 시리즈랑 개별 도안들 들어가요. 숙지님 출처, 제 출처, 비비님 출처. 제 손에 들린 건 전부 민지님 출처이고요. 이건 학개론 시리즈입니다. 루나님 출처 홀로그램이고 4장의 한 세트입니다. 제 출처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추럽 언니 출처 시리즈입니다. 이거는 효과님, 추럽님, 예승님 공동 출처이고요. 제 손에 들린 건 전부 금강님 출처입니다. 제 손에 들린 건 전부 낭만이 출처입니다.
공동 뒷면, 눈꽃하늘님 출처, 여기서부터 개찜님 출처입니다. 이렇게 포토카드가 들어가고요. 소봉투가 들어갑니다. 제 출처, 개찜님 출처, 배추님 출처. 소봉투가 들어가요. 민지님 출처, 정사각 슬로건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제 출처 엽서들이 들어가요. 전부 제 출처고 두 장의 한 세트입니다. 이거 보여드렸던 소봉투랑 시리즈 엽서고요. 나머지는 개별 도안입니다. 그리고 개찜님 출처, 이거 좀 사이즈 큰 단면 포토카드 한 장이 또 들어가고, 눈꽃하늘님 출처, 은강님 출처, 연희님 출처 이렇게 해가지고 4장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연희님 출처 스티커 5장씩, 요거 스티커 전부 5장씩 들어가고, 이건 제 출처 판 스티커 들어갑니다. 제 출처 시리즈 떡메모지 반권씩 총 1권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소명님, 민지님 공동 출처 스티커 팩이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팔 가격은 21,000원이고요. 택착 21,000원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설명 참고 후에 오픈 채팅방 들어와주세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